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항어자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입니다. 일주일을 또 시작하는 월요일인데 시간이 거의 5시? 좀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퇴근하기 직전에 또 괜찮은 매물이 있어서 그 촬영을 또 시작을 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All New 투싼인데요. 1.7 스마트 등급입니다. 근데 지금 1.7이 원래 플라이휠이라고 해서 미션 쪽에 어떤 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결함이 있는데, 뭐 아직까지는 뭐 이 차량 플라이휠 쪽은 괜찮은 것 같고요. 지금 소리나 이런 이제 원래는 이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바로 소음으로 바로 느껴지거든요. 근데 소음도 적고 엔진 상태 굉장히 좋고 해서 1.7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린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지금 2017년에 최초 등록된 18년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78,000km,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래서 조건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또 좋은 조건을 갖고 있고 금액이 좀 저렴한 것 같아서 저희 상사에 들어와 있는 차들 중에서 뭐 같은 라인들이 몇 대 있는데 이 차량이 가장 가격도 저렴하고 상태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금액은 1,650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 수수료는 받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드리고요. All New 투싼 같은 경우는 이제 젊으신 분들이 또 많이 선호를 하시잖아요. 네, 사실 뉴 투싼 iX보다도 훨씬 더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많이 변화가 되고 이제 풀 체인지가 되어서 선호도가 굉장히 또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이 정도 금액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거라면 저는 충분히 가성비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All New 투싼 보고 계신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잘 타셨거든요. 한번 가서 보도록 하시죠. 네, 일단 시트부터 보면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뭐 준신차급의 컨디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스마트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저는 쓸만한 옵션들은 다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일단은 정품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은 지금 카플레이가 가능한 또 내비기 때문에 핸드폰 연동이 또 가능합니다. 참고해 주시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와, 미션 변속을 하는데 움찔하는 것조차 없네요. 충격이 아예 없네. 와, 상태가 이렇게 괜찮나요? 와, 진짜 대박입니다. 아쉽게도 이제 수동 에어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까도 이제 오늘 말씀드렸는데 겨울이어서 에어컨을 확인 안 하시고 가신 분들이 많아요. 안 됩니다. 콤프가 나가 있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수리비 굉장히 비싸거든요. 내년 여름을 생각했을 때 문제 없습니다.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열선 시트에 열선 핸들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디자인 보시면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예, 세련됐고 확실히 신형 티가 납니다. 그 다음에 대시보드 라인도 깨끗하고요. 크게 흠잡을 만한 부분 없고, 에어백도 지금 B pillar 쪽에 들어가 있고 듀얼 에어백 들어가 있고, 핸들 까짐이나 사용감 없고요. 뭐 손톱 자국이나 이런 것도 크지 않습니다. 확실히 깨끗하네요. 연식이 좋아서. 자, 2열 윈도우 스위치도 문제 없고 1열도 문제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이상 없고, 옵션이 뭐 그렇게 막 다양하진 않지만 있을 건 딱 있죠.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딱 요 정도면 있어도 뭐 크게 주행하시는데 불편은 없거든요. 괜히 옵션이 더 들어가면은 가격이 좀 올라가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잖아요. 딱 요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뭐 첫 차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이고요. 뒤에도 한번 가볼게요. 자, 2열도 보시면 깨끗 그 자체입니다. 뭐 새 차라고 봐도 큰 손색이 없습니다. 너무 지금 사용감 없이 잘 타셨고요. Armrest cup holder 들어가 있고 2열 열선은 없네요. 앉았을 때 투싼도 SUV이기 때문에 2열 굉장히 넓어요. 이제 애기들 태우시거나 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카시트 해놓고 애기가 이제 너무 좁은 느낌은 안 들 정도의 지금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도 강력 추천드리고요. 또 2열도 접히기 때문에 짐 실으시는 분들에게 또 유용한 지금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뭐 차박이나 이런 것도 뭐 많이 하시겠죠. 캠핑 다니시거나 하시는 분들에게 참고해 주시고요. 트렁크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이 후미등, 이 테일 램프 라인도 굉장히 이쁘게 잘 빠졌죠. 네, 그 화이트 컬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All New 투싼은 화이트 컬러가 가장 이 디자인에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네, 굉장히 찰떡이에요. 이뻐요. 그리고 열었을 때도 큰 사용감 없는 트렁크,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너무 깨끗한 지금 상태입니다. 그리고 리페어 키트이 저쪽에 들어가네요. 스페어 타이어는 들어가지 않는 모델입니다. 이렇게 까지 보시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스타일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휠도 지금 알로이 휠로 바뀌어 있고 HID 램프까지도 지금 장착이 되어 있어서 추가 옵션 그래도 조금 들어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런 것까지도 좀 감안을 해 주셔서 차량 구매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흠 잡을 게 없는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엔진 소리부터 해서 미션, 충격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었고, 뭐 하체 잡음이나 어떤 내부 청결도 이런 걸 봤을 때 전혀 빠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는 이런 중고차를 구매하셔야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런 차량 1650만 원에 수수료 받지 않는 금액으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얼른 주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할부 대차도 가능합니다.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할 거고 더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